근데 지금 재판 과정이 진행이 계속 김건희 씨나 윤 전 대통령의 불리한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죠.
예.
그러니까 자기의 가장 측근이라고 했던 사람, 또 자기와 같이 국정을 운영하면서 뒤에서 뭔가 브로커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다 지금 불고 있지 않습니까? 저 샤넬백도 마찬가지. 전성배 씨 잃어버렸다고 했다가 지금 다 얘기하고 있어요. 그리고 상당히 김건희 씨의 어떤 특징이 있어요. 지금 서희건설과 관련된 그때 나토 정상회담에 갔던 반클리프 목걸이, 그것도 뭐 거기서 거짓말로 줬다고 하겠습니까? 줬다 돌려받았다는 거 아니에요? 문제가 되니까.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. 샤넬백 줬는데 샤넬백 두 개 줬는데 샤넬백 세 개 하고 그다음에 신발로 바꿨는데 바꾸러 간 사람이 바로 자기 최측근인 행정관 유경옥 씨단 말이에요. 그런 사람들이 샤넬 매장에서 통화했던 내용 이런 것들 다 와서 얘기하고 샤넬 매장 직원이 와서 아, 김건희 씨하고 통화한 것 같다 다 얘기하잖아요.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와서는 아, 샤넬백은 받은 건 맞다. 그런데 목걸이는 받지 않았다. 저, 제가 볼 때는 저는 목걸이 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왜 목걸이는 받았다고 이건 또 부인을 할까? 일단 전성배 씨가 진술은 다 했지만 목걸이는 실물이 없죠. 그리고 받은 금액 중에서 목걸이가 가장 커요.
어.
금액이 한 육천만 원 되니까.
샤넬보다도 비싸요?
아니, 그것보다 한 세 배 비쌀 겁니다.
어, 그래요? 오.
그러니까 그 목걸이는 그 한 육천만 원 된다는 거니까 그래프 목걸이가. 그러면 한 팔천만 원 정도 되는데 그래프 목걸이 빼면 이천만 원밖에 안 된다. 그런데 샤넬백을 받으면서 거기에 첨언하는 말이 있죠. 어떤 청탁이나 직무와 관련된 대가 관련해서 받지 않았다. 그런데 통일교에서 거의 일억 가까이 되는 이러한 샤넬백 목걸이를 그냥 줄 리는 없잖아요. 그러면 뭔가 대가 관계로 줬을 것이다. 근데 이거 자체도 아, 선의적으로 호의적으로 줬다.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전체를 다 인정하는 것은 아니다.
음.
그런데 지금 뭐 나토 정상회담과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국민들이 보면 받았다고 다 생각할 거예요. 근데 본인들만 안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음. 이걸 전달한 사람, 준 사람 다 줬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본인만 받았지 않다고 해요. 그러니까 사실은 받은 것 자체도 엄청난 문제죠. 어떻게 대통령 영부인이 청탁과 관련해서 아니면 관직과 관련해서 돈을 받습니까? 물건을 받습니까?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거기에다가 너무나 명백하게 준 사람들이 줬다고 얘기하고 있고 준 것을 전달한 사람들도 다 전달했다고 얘기하는데 아, 본인은 받지 않았다고 저거 자체가 물론 이제 변호인들이 어떻게 뭐 김건희 씨가 주장하니까 어쩔 수 없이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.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뭐 지금 보석신문 앞두고 있잖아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러니까 야 이거 범행을 너무나 명백한 상황을 인정하지 않고 가면 보석 안 해줄 것 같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거 다 인정해도 제가 볼 때는 보석해줄 가능성이 저는 제로다고 보거든요. 근데 약간 꼼수 써가지고 아이 그래 일부는 인정하고 일부는 하는 방법으로 가자. 그리고 청탁이나 직무대가는 없다고 가자. 뭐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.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보석을 나갈 수 있겠습니까?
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